지금 애쉬에 이어서 그럼 이제 피들스틱!
피들스틱 편
피들스틱, 피들스틱. 옛날에 이런 노래도 있었죠.
맞아.
네?
있었어요?
응.
있었어요?
피들스틱, 피들스틱 이런 거 있었어.
맞아, 있었어. 아, 진짜 있었어.
아, 그래요?
어, 있었어.
<laughs>
어, 어.
아, 이 사람들이 못 믿는데.
어쨌든 본론으로 돌아와서 피들스틱, 제가 이거 컨셉이 정말 좋았어요.
자, 피들스틱.
허수아비, 저 이런 거 정말 좋아하거든요.
허수아비죠.
허수아비, 이런 저주받은 허수아비 컨셉.
그렇죠.
그 트페랑 피들이랑 싸우는 그거 있잖아요.
트레일러 씬.
장면,
트레일러.
음,
시네마틱.
네, 그거 엄청 재밌게 봤거든요.
진짜 괜찮았어.
저주받은 까마귀.
요즘 시네마틱 좀 잘 안 내주는 것 같다.
맞아.
최근에 나온 게 리븐이랑 막 아이오니아 그거였죠.
어. 응.
유니언 잭.
유니언 잭.
저거는
영국 사람들이 좋아하겠다.
영국 사람들이 좋아하는데
좋아하나?
근데 저기 태극기 걸려있으면은 좀 웃길 것 같지 않아?
딱
이 뭔 개소리야!
이게 더 웃긴 건 뭐냐면은 밴쿠버 올림픽 한정 스킨이에요.
<laughs> 네. 아.
밴쿠버가 근데
근데 우리나라 평창올림픽 특집이라 갑자기 막 독립투사 피들스틱이라면 그것도 웃길 것 같지 않아요?
그쵸.
저기 막 태극기 그려져 있고.
맞아.
이제 그래가지고 여기 영국 국기가 걸려져 있습니다. 근데 밴쿠버가 어디지?
애국심 철철 넘침. 그것도 몰라요.
밴쿠버? 캐나다 아니야?
캐나다 밴쿠버 아니야?
스웨덴이잖아요.
캐나다 밴쿠버인 걸로 알고 있는데.
스웨덴임.
캐나다 밴쿠버인데 이 친구는 영국 국기를 두르고 있어요.
어.
침략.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영국을 대표해서 만들었던 스킨이 피들스틱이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맞아.
근데 왜 하필 피들스틱인지는 모르겠어요.
음.
더 이쁜 스킨이 더 많은데.
다음.
이제
이것도 어떻게 보면 피들스틱 컨셉이랑 잘 맞아서 좋아요.
맞아요.
음,
노상강도 피들스틱.
근데 좀 잡목 같아.
음,
맞아. 이 같은 경우는 이것도 어떻게 보면 바뀌는 거는 옷을 약간 서부풍으로 입었다.
바뀌는 건 크게 없어. 그렇죠.
이거밖에 없죠.
저것도 좀 간간히 보이던데.
자,
이게 진짜 피들스틱 나와서 좋아요.
피들스틱은 여기서부터죠. 어떻게 보면은 피들스틱.
음,
이거 영상 있어요?
이거 같은
이것도 크게 그냥 달라지는 건 없이
영상은 있는데,
호박머리가 포인트다 이거지?
자,
와, 맛있겠다.
맞아.
저거랑 같이 시리즈 났던 게 이제 저거랑 유령 녹턴
이렇죠. 이거죠.
할로윈인데 엄청 괜찮은 거.
음,
진짜 할로윈 컨셉에 맞게 이렇게.
스킬은 바뀌는 게 없어. 어쩌면 얘들이 기본적으로 좀 할로윈스럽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나머지는 똑같아요.
맞아.
나머지 똑같아요.
이것도 괜찮았어요.
해적 피들입니다. 해적 피들. 이거 은퇴했죠.
음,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예.
약간 저 일러스트가 마음에 들었어요.
일러스트도 그렇고 인게임도 이거는 나름 괜찮았었던 것 같아요.
그쵸, 해적이니까 일단
예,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쵸.
갱플이랑 쓰면 진짜 좋겠다.
갱플이랑 약간 비슷하게 만들어놨죠.
이거는 은퇴했습니다.
제일 멋있는 건 저거지.
불멸의 피들스틱.
그쵸. 피들스틱 하면은 이거죠. 이 스킨이죠.
이게 또 소리가 그거잖아요.
저거 그 뭐지 스포트라이트에서 만든 거 또 있어.
제가 또 이거 쓰고 있고, 이게 원래 레전더리인데 영구적으로 반값에 팔거든요. 975원에.
예, 그쵸. 가격도 975원이고
왜 그렇게 팔지?
이게 무슨 사연이 있었어요.
그 저거는 또 좋은 게 뭐냐면 그 스틱맨이라고 알려진 애니메이션에서 저거 스킨 저거 나와.
또
피들스틱이 딱 그 두 번째 시리즈에서.
이거죠. 궁극기. 끼룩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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진짜 깜짝 파티 그거. 이게 또 스킬 아이콘도 바뀔 거예요.
맞아.
나무위키에 왜 반값으로 파는지 설명 나와 있어요.
아, 여기 있네요. 롤 2주년 기념으로 50% 영구 할인이 적용되어 975원으로 판매되고 있다. 근데 재조정하려고 했는데 유저들과 약속을 지키지는 않는다는 유저의 건의로 다시 975RP로 돌아왔다. 라고 하네요.
저희 스킬 아이콘도 바뀔 거예요 아마.
맞아요. 다 바뀌는
맞아.
아니 그러니까 원래 스킬 아이콘은 안 바뀌잖아요.
걸로 알고 있어요.
응,
원래 거기에 까마귀가 그려져 있는데 스킬 아이콘 자체도 이게 그걸로 바뀌는 걸로 알거든요.
볼까요?
이 스킬이 원래는 까마귀가 그려져 있는데 요거는 이제 풍선으로 바뀔 거예요.
잘 안 보이네요.
어둠 막대 요것도 이뻤죠?
어둠 막대 사탕.
응,
크리스마스 한정판일 거예요 이게.
이것도 근데 별로 달라지는 건 없잖아요.
궁만 보면 돼요. 이게 엄청 좀 날래 보여요.
맞아, 무슨 피들스틱 고수들이 쓸 것 같은 스킨임.
이게 미드 피들스틱 고수분들이 이걸 쓰더라고요. 촐랑댄다 진짜.
난리죠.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피들스틱, 부활한 피들스틱.
이게 옛날에 봤던 그 미라 영화 이런 데 나올 것 같아서 엄청 멋있어요.
저 가지고 있어요. 이거.
저 약간 사막 스킨 시리즈 좋아하거든요.
왠지는 모르겠는데 있더라고요, 저.
근데 너무 호리호리하다.
맞아.
피들스틱이잖아요.
아니 그 일러에 비해서 뭔가 호리호리해요.
내가 진짜 막 저주받은 그거?
음.
막 탐사하러 오면은 막 다 잡아갈 것 같은.
조금만 더 색깔이 좀 어둡고 진했으면 진짜 미라 같은 느낌 났겠다.
궁극기.
어, 잘 만들었다.
어.
이게 어차피 뭐 진짜 컨셉이랑 잘 맞아서 또
음,
약간 파라오 컨셉이죠.
그쵸. 그거고, 저 이건 진짜 불호.
이건 뭐지?
이게 뭐 시간 침략자라고는 하는데 스킬이 임팩트 많이 바뀌는데 궁극기가 이 그거가
일러에 비해서 힘이 빠진다.
진짜 약간
터미네이터?
로봇? 어이구야.
<laughs> 어이야. 약간 그거 있잖아요. 그 어벤져스에 보면 타노스 부하들 스컬라이더? 예, 걔네들 그런 것 같아요.
맞네요. 마법 쓰는 애 그런 느낌 나네요.
예, 스컬라이더라고 막 그 잡몹 엄청나게 오잖아요 와칸다에서.
약간 빛.
뭐야 저거? <laughs> 촉수물 같아. <laughs> 그거 메이플 스토리 그거 있잖아 만화책에서
예, 맞아.
아!
태어나는 법을 알려주죠.
너 그런 것만 기억하니?
맞아, 맞아.
궁이 이게 톱니바퀴가 돌아다니거든요. 원래 피들은 까마귀잖아요. 피들하면. 근데 이게 막 이도 톱니바퀴로 바뀌고 궁극기 쓰면은
오, 아이고 칼날부리까지 맞아버렸어.
주위에 이게 그게 올 거예요. 막 톱니바퀴가 돌아다니는데 네.
궁이죠?
이게 너무 마음에 안 들었어요.
음,
피들스틱답지가 않아.
맞아. 파라오가 훨씬 나은 것 같아.
이렇네요. 이
차라리 아니면은 깜짝 파티처럼 확 개그 스킨으로 가던가.
맞아.
크로마도 있네요.
저는 파라오.
난 깜짝 파티.
저도 깜짝 파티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거 그 사이 어둠 사탕.
그것도 괜찮아.
이게 괜찮아.
깜짝 파티가 왜 좋냐면 그 아까 전에 말했듯이 스틱맨 시리즈 중에 두 번째 버전 애니메이션이 있거든요. 거기서 딱 나와요.
그것도 나중에
그 피들스틱 유일하게 다른 캐릭터들은 그냥 일본 그냥 일반 스킨으로 다 나오는데 유독 피들스틱만 저 스킨이 나와요.
한번 찾아서 영상으로.
궁극기로. 아 그거 재밌어요. 그거 진짜 스틱맨.
저도 한번 봐야겠네요. 그건 잘 모르겠으니까. 스틱맨.
편집하면서 넣어주시겠지.
네, 그렇게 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고요.
편집자분 화이팅!